안녕하세요. 에비오 윤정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세로라C에 대해서 발표할 건데요. 아세로라 그 비타민 중에서도 가장 으뜸인 영양소가 그 비타민 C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비타민 C는 체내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으로나 아니면은 보조식품으로 반드시 섭취해야 될 그런 영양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비타민 C가 굉장히 우리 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첫째는 우리가 몸을 움직이고 호흡하면서 여러 가지 활성산소, 유해산소를 몸에 들어오는 산소를 해독하는데도 이 비타민 C가 많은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이 우리 피부의 단백질과 비타민 C와 같이 결합하면서 콜라겐을 형성해 주는 것도 비타민 C의 역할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비타민 C가 우리 몸에 장 속에 어떤 납성분이나 중금속이나 이런 부분을 배출해 주는 역할도 비타민 C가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꾸준히 섭취해야 될 그런 영양소이고요. 그리고 비타민 C는 보통 우리가 섭취를 하면 4시간에서 8시간 안에 소변을 배설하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그만큼 우리 비타민 수치를 높기 때문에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 되지만 많이 한꺼번에 먹는 것보다는 자주자주 4시간 안에 5시간 안에 자주 섭취해 주는 게 우리 건강을 유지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비타민 역할은 또 혈액 안에 또 유해 물질을 체열을 이렇게 배설, 체열을 내보내는 역할도 하지만 우리의 면역력을 가장 높이는 그 중에서도 비타민 C를 반드시 먹어야 되는 그런 영양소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비타민 C 오늘은 이 우리가 이제 데몬을 통해서 역할을 하는 거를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요. 우리가 타고날 때 우리 깨끗한 몸을 받았잖아요. 우리가 깨끗한 이 몸속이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각종 스트레스라든지 우리가 요즘 어떻습니까? 유해산소가 이 호흡기를 통해서 공기라든지 그리고 또 나쁜 또 음식이라든지 각종 첨가물이라든지 담배라든지 그리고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고 이렇게 들어다 보면 몸을 굉장히 이렇게 산화시키고 피부를, 그 세포 조직을 유해산소가 이렇게 많이 파괴되는데 이게 이제 유해산소, 굉장히 활성산소, 유해산소의 아주 나쁜 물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혈액이고요. 우리가 피부, 우리 몸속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나쁜 유해산소 이 물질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탁해요. 굉장히 탁한 이 피부, 그 피부 혈관 속을 이 비타민 C가 들어감으로 해서 바로 이렇게 산화, 이렇게
안 될까?
네. 아까 젓는 거 흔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탁한 혈관을 이 비타민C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가장 이렇게 맑게 깨끗하게 이렇게 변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세게.
특히 우리 뇌혈관이나 또 피부세포나 혈관세포는 가장 그 공격을 많이 받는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계속 이렇게 지속적으로 4시간 내서 8시간 유지 안에 그 안에 자주자주 섭취해 줌으로 해서 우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우리 암웨이 아세로라C 많이 드시고 건강한 삶 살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